<laughs> 오네가이 오네가이 구독이랑 좋아요. 닝겐다세. 자, 오늘의 가면라이더 리바이스. 아직 리바이스 쪽 프리미엄 반다이 제품들이 예약해뒀던 게 남아있어서 11월 달에 배송이 온 크림슨 베일 바이스탬프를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딱 보면 알겠지만 이 롤링 바이스탬프를 재탕한 거고 오늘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박스부터, 네, 박스 앞면 이렇게 크림슨 베일, 베일이 이 크림슨 베일 바이스탬프로 변신한 모습, 그리고 옆면 사용 방법이 나와 있고 그 반대쪽 옆면에도 이렇게 방법이 나와 있고요. 뒷면, 야, 씨, 장난 아니다 포스. 그리고 박스 윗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개봉을 하면, 야, 이거 색감이 미쳤는데? 와, 야, 이 빨간색. 자, 그러면 일단 이 롤링 바이스탬프와 한번 외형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바이스탬프를 비교해 봤을 때 뭐 색깔 차이 말고도 문양의 차이가 있죠. 이 롤링은 페인트 물감이 그냥 퍼져 있는 느낌이면 이 크림슨 베일은 뭔가 악마스러운 문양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롤러 부분을 봤을 때도 원래 롤링은 푸른색이 중간중간에 칠해져 있는데 크림슨은 붉은색 페인트가 묻어있는 그런 느낌을 주죠. 그리고 아랫면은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문양. 자, 그러면 크림슨 베일 바이스탬프 한번 작동을 시켜 보겠습니다. 이 트리거를 한번 누르면 이거는 뭐 롤링 때처럼 무슨 페인트? 살짝 그런 사운드? 자, 그리고 롤러를 돌리면 네, 이렇게 물감 같은 소리가 나요. LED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운데가 빛나요. 그리고 이 크림슨 베일 바이스탬프에는 모드 변환 기능이 있어서 이 아랫부분을 꾹 눌렀을 때 베일의 극중 대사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트리거를 누르게 되면 대사들이 바뀝니다.
シャバの空気はうまい。力がたぎる。待っていろ、五十嵐一族よ。
역시 우리 카사장님 목소리 좋네. <laughs>
虫すが走るな。順平、貴様のすべてを壊してやる。来い、順平、五十嵐健太、俺は貴様を許さないぞ。永遠にな。
아, 방금 게 이제 마지막 대사인데 이제 리바이스 본편을 보신 분들은 많이 아쉬워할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마지막에 좀 뭔가 베일이 인정을 한 듯한 그런 좀 분위기로 얘기를 한 건데 지금 여기에서 흘러나온 대사는 진짜로 증오하는 듯한 식으로 녹음이 돼가지고 많이 아쉽죠. 아무튼 이렇게 베일의 대사를 흘러나오게 할 수 있다는 거. 기본 모드는
ナックルモード。
네, 이렇게 기본 모드는 너클 모드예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가면라이더 아니지. 자, 그러면 이제 크림슨 베일로 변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갑니다.
ブラックアウト。クリムゾンアップ。クリムゾンベイル。
네, 이렇게 크림슨 베일로 변신을 하게 됩니다. 야, 진짜 대기음이 지려. 아, 근데 이게 트리거를 처음에 길게 눌렀을 때 블랙아웃이라는 음성이 나오잖아요. 그러고 나서 롤러를 돌리지도 않았는데 그냥 바로 대기음이 나와버리더라고요. 물론 그 다음에 롤러를 돌려도 대기음은 계속 나옵니다. 다시 천천히 해볼게요.
ブラックアウト。
그리고 롤러를 돌릴게요. 그리고 요 아래 부분,
クリムゾンアップ。クリムゾンベイル。
네, 이렇게 해서 크림슨 베일로 변신 완료입니다. 아, 이게 블랙아웃 딱 사운드가 나온 다음에 대기음이 차라리 안 나오는 편이 낫지 않았을까? 바로 하면 될 것 같긴 해.
ブラックアウト。クリムゾンアップ。クリムゾンベイル。
자, 그래서 이렇게 크림슨 베일로 변신을 완료했고, 이제 필살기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일단 이 롤러를 돌려서 하는 필살기 그거부터 해보겠습니다. 3번 해야 돼요.
ベイルアップ。
그 다음 필살기는 요 아랫부분 있죠. 이것만 누르면 발동이 돼요. 일단 기본적인 필살기는 이 두 종류인데 롤링 때와 마찬가지로 요 스캔 기능이 있어요. 그거는 렉스로 해볼게요.
エナジー。ペインティングフィニッシュ。
페인팅 피니시 필살기, 그거는 롤링 바이스탬프랑 똑같죠. 그리고 이 크림슨 베일 바이스탬프는 물론 리바이스 드라이버에 연동도 됩니다. 근데 이제 다른 드라이버들에는 연동이 안 되기 때문에 리바이스 드라이버랑 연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리바이스 드라이버에 크림슨 베일 바이스탬프 연동해보겠습니다.
ブラックアウト。クリムゾンアップ。変身。深く赤くクリムゾンベイル。
자, 이렇게 해서 리바이스 드라이버로 연동시키면 좀 더 추가 사운드가 있죠. 이제 필살기,
レイングスタンピングフィニッシュ。
그리고 리믹스도 될 겁니다.
クリムゾンリミックス。クリムゾンアップ。必殺深く赤くクリムゾンノバ。
크림존 노바.
クリムゾンリミックス。クリムゾンアップ。必殺深く赤くクリムゾンノバ。
그리고 이거 대사 모드에서 변신을 해도 그냥 똑같아요. 필살기라든가 변신이라든가 그런 거 한다고 해서 다른 대사가 더 나오고 그런 거는 없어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롤링과 크림슨 베일 서로 한번 스캔을 해볼게요. 자, 먼저 롤링에다가 크림슨 베일. 어라? 아, 어? 잠깐, 그러면? 뭐야? 이렇게 했을 때도 어? 얘네가 아무래도 인식하는 방식이 똑같다 보니까 이게 둘 중에 랜덤으로 먼저 스캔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크림슨 베일 바이스탬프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원래 롤링 바이스탬프도 제가 굉장히 좋아했던지라 크림슨 베일 바이스탬프도 되게 마음에 드네요. 아, 그리고 베일 드라이버랑 데스트림 드라이버 세트는 1월로 기억하고 있거든요. 제가 아마 1월쯤에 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연기만 안 된다면. 그게 아마 리바이스 현재로서는 제가 구매한 마지막 제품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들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마치도록 하죠. 다들 아디오스.